Hey now, honey, I've been driving round in my car, looking for some kind of open bar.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Got no money, but I'll work it out with my charm.
안녕하세요. 끝장회계 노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또 많은 학생들이 질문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Having a good time, ain't doing no harm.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Hey now, honey, I've been driving round in my
임차료라는 계정이 있고요. 임대료라는 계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게 이름은 비슷한데 음, 어떻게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손익계산서 모양 아시죠? 차변이 비용이고 대변이 수익이다. 이게 이제 맨 처음에 회계 기초하실 때 배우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우선 머릿속에 딱 두시고 이제 밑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암기하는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은 이제 꿀팁 영상이니까요. 먼저 임차자 보시면 어, 차자, 차, 차라는 글자가 들어가고 임대료에서는 대자라는 글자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요령을 알려드리자면 차자가 들어가면 차변 이렇게 적으시고 대자가 들어가면 대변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변에 아까 손익계산서 위에 그림을 보십시오. 그러면 비용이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대변 같은 경우는 수익이라고 적혀있죠. 자, 이제 그럼 결론입니다. 여러분, 임차료는 차변 계정이고요. 비용 계정입니다. 내가 이제 월세를 주는 세입자 입장에서 어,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임대료 같은 경우는 대자가 들어가고 대변 계정이다. 그럼 대변 계정은 수익이죠. 수익은 내가 건물주인 입장에서 월세를 받을 때 임대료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ooking for some kind of open bar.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Got no money, but I'll work it out with my charm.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Having a good time, ain't doing no harm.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이상입니다.
Hey now, honey, I've been driving round in my car, looking for some kind of open bar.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